예, 이번에는 시편 이 편을 가지고 어, 미니 메시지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제 주제로는 시편 이 편 십이 절 끝에 그분을 신뢰하는 자들은 다 복이 있도다. 그 말씀에 근거해서 누가 복이 있는가? 그 말은 시편의 서두 부분은 대부분 복에 관한 얘기를 많이 해요. 시편 일 편도 마찬가지죠. 이 편도 복에 관한 주제로 어, 우리는 시를 전해주고 계십니다. 누가 복이 있나? 첫째는 하나님의 아들을 만나는 사람들. 일 절에 보면요. 어찌하여 이교도들이 진노하며 백성의 헛된 일을 꾀하는가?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한다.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을 말하는 거죠. 하늘에 앉은 분께서 비웃으신다. 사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하나님의 크나큰 섭리요 경륜이었는데, 그렇죠? 그 사탄의 역사이지만 하나님의 사탄의 역사를 항상 도구로 쓰시는 분 아니겠습니까? 하나님의 아들을 만나라. 예. 십 절에 보니까 오 왕들아 너희는 지혜롭고 재판관들아 교훈을 받으라. 그래서 주를 섬기고 떨며 기뻐할지어다. 그분을 그 아들의 입맞추라 그랬어요. 하나님 아들을 만나야 돼요. 그 일단 그래야 복이 있어요. 그렇지 않으면 세상의 사람들과 어울리면 헛된 일을 꾀하는 그들과 함께 어울려져서 끝없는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죠. 하나님 아들을 만나야 돼요. 두 번째는 두려워하며 기뻐하라고 말해요. 두려움으로 주를 섬기고 떨며 그분을 기뻐할지어다. 우리가요, 우리는 이미 만났잖아요. 우리를 위한 시는 아니네? 아니에요. 만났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, 주님을 매일매일 두려움으로 섬기고 계십니까? 그분을 매일매일 기뻐하십니까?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? 아니잖아요. 여러분, 구원받았다? 나는 끝났다? 그, 아닙니다. 칼빈의 오 대 교리가 약점이 있습니다. 그게 오히려 칼빈의 오 대 교리가 사람을 너무 안일하게 만들어요. 한번 구원받으면 영원하다. 너무나 편안하게 만들어요. 성경 어디를 봐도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이 편안하게 사는 거 봤습니까? 구약의 모든 하나님의 중용되었던 일꾼들이 다 편안하게 살, 살, 살았습니까? 신약의 하나님의 쓰임받은 종들이 편안한 행복한 삶을 살았나요? 편안하게 늘? 그러지 않잖아요. 기독교 이천 역사에서 하나님께 중용되었던 많은 사람들이 다 그렇게 편안하게 안일함을 추구했나요? 누리고 살았나요?
사실 그러지 않잖아요. 우리는 그런 길이 아니에요. 그죠? 그분을 두려워해야 돼요. 이미 예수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조차도 아직은 해야 할 일이 남았어요. 우리의 과제가 아직 있어요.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두려워해야 돼요. 또 그분을 기뻐해야 돼요. 여러분 진짜 하나님을 매일매일 기뻐하십니까? 그러지 못하잖아요. 세상 일에 너무 걱정하고 염려하고 하나님을 기뻐한다는 거 생각이나 합니까? 그분께 입 맞추래요. 이건 뭐예요? 사랑하라는 뜻이에요. 입 맞추는 건 뭡니까? 사랑하는 사람이 입 맞추죠. 진심으로 그분을 사랑해야 돼요. 입 맞출 정도로 사랑하란 말이죠. 마음을 다해서 사랑해. 입 맞추진, 이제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입 맞추는 사람 봤습니까? 그죠? 입 맞추라. 사랑해야 돼. 그분이 정말로 그분은 사랑할 만해요. 네. 세상 사랑 너무 남녀 사랑 너무 그러다가 어, 사랑은 눈물의 씨앗돼요. <laughs> 제가 자주 하는 얘기인데 여러분 남녀 사랑해도 그것도요 남녀 애정으로 가지만 아가페적 사랑으로 승화돼야 돼요. 그래야 진정한 사랑이 되는 겁니다. 세상 사람들이 사랑하는 방식으로 사랑하면 상처밖에 안 나와요. 부부도 마찬가지예요. 상처밖에 안 나와요. 그래서 아가페적 사랑으로 승화해야 돼요. 부모 자식 간의 사랑도 마찬가지예요. 아가페 사랑으로 승화될 때 진정한 사랑이 되는 겁니다. 마지막은 신뢰하래요. 그분을 신뢰하는 자들은 다 복이 있도다. 여러분 주님을 신뢰하면요 날마다 기뻐할 수 있어요. 항상 기뻐하라. 그분을 신뢰하면 쉬지 말고 기도하여. 기도하게 돼요. 그분을 신뢰하면 모든 일에 감사해. 왜? 모든 일이 주님이 허락지 않으면 나에게 아무 일도 안 일어나거든. 그 일이 넘어지고 실패하는 일을 할지라도 절망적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였기 때문에 그 일이 나한테 벌어지는 거예요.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분을 신뢰하면 걱정할 거 없어요. 그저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거예요. 그런 사람이 뭐 있는 사람이다? 예, 복이 있는 사람이다. 오늘 설교 주제가 그 강의 아니겠습니까? 그분께 입 맞추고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을 찾는 거예요. 그분을 두려워하고 그분을 기뻐하는 거예요. 그런 사람이 진정으로 복이 있는 사람이다. 예, 감사합니다. 마칠게요. 할렐루야.